먼저 시낭송 심사평을 최규학 시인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과정에서도 심사위원단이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규학 시인입니다. 오늘 심사평은 지난번 심사위원장을 맡으셨던 조동화 시인님께서 해주시면 좋았을 텐데 부족한 제가 말씀드리게 된 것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우선 먼저 이번 제2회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수상하신 시낭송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장은수 시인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날 23분의 이렇게 낭송을 들으면서 정말 잘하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꿈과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그런 모습에서 참 아름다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날 조동화 시인님께서 이상적인 시낭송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 장음과 단음을 구별하고 높낮이를 또 구별하고 해야 된다. 그리고 가슴으로 낭송해야 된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해야 된다. 그리고 시적 정서를 생생하게 전달해야 된다. 그리고 영혼의 소리로 낭송해야 된다. 심금을 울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주 저도 동감하는 바이고요. 그날 낭송하신 분들께서 이런 조건에 대체로 잘 부합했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렇게 부합하게 된 데는 그 전문가님들의 지도를 받아서 많은 연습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흔히 말하기를 연습은 완벽을 만든다 이런 말 있잖아요. Practice makes perfect라고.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것은 그냥 혼자 연습해서는 완벽 이루지 못하고 반드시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서 연습해야만 완벽에 이른다. 이런 그런 원리가 있겠는데요. 그날 제가 볼 때 이분들은 전문가님들의 지도를 받은 것은 확실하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날 심사를 하면서 크게 전반적으로 마음에 와닿는 대로 아주 훌륭하게 낭송하시는 분, 그리고 훌륭하게 낭송하는 분, 그리고 보통 수준인 분, 그리고 다소 미흡한 분, 이렇게 구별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그런 구별 기준은 첫째 그 시를 잘 이해하고 있는지, 그 이해 잘 충분히 이해하고서 생생하게 잘 전달하는지 이런 관점을 봤는데 그 점에서는 다소 부족한 분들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시인이지만 시를 잘 이렇게 끝까지 듣고 이렇게 봤을 때 그 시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확실히 이렇게 와닿지 않는 경우가 좀 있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하기를 시낭송 기법만 배우지 마시고 어떤 스토리텔링 기법 같은 것도 좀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스토리텔링의 권위자인 로버트 맥기 교수께서 말씀하신 게 있는데 3요소 세 가지죠. 먼저 훅, 관심 끌기가 돼야 되고, 그 다음 홀드, 관심을 유지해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듣다 보면은 pay off, 관심 해소돼야 된다. 그날 볼 때 관심을 좀 끌기는 성공을 대체로 하고 있는데 관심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데는 실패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연과 연 사이 어떤 변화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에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를 다 들었을 때 확실히 그 어떤 나에게 그 정서적인 해소가 이렇게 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점이 조금 부족한 분들이 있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부르디외는 말했습니다. 인간을 상중하로 구분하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진 경제력이라기보다는 그 사람이 향유하는 문화에 딸렸다. 이렇게 말한 바 있는데 이 시를 이렇게 읽고 시낭송을 하고 한다는 것은 확실히 상류 중에 상류의 그런 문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노력을 하셔가지고 진정한 상류는 자기 자신만 그런 것을 향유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이 상류 문화를 향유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좋은 사람이 되기를, 좋은 그 시낭송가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볼 때 시가 보이고, 또 여러분들을 볼 때 그림이 보이고, 또 여러분들을 볼 때 마르지 않는 향기가 나는 그러한 좋은 시낭송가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기다리셨다 은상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상 시상식은 생략합니다만 동상 수상자 호명하겠습니다. 동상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유경 캠핑장 4인 가족 1일 무료 숙박권이 주어집니다. 동상 수상자 호명하겠습니다. 권양우님 포항, 주성애님 서울, 강윤월님 서울, 양현님 광주, 김성수님 대구, 조영실님 안양, 한현주님 LA, 윤순옥님 울산. 이상 8분입니다. 안 계시지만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최규학 시인께서 하시겠습니다. 은상에게는 상금 20만 원이 주어집니다. 은상 김상희님, 이동식님, 김종대님, 김은주님, 양성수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 순서는 호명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김상희님부터 수상하겠습니다. 김상희, 이동식, 김종대, 김은주, 양성수님. 은상 김상희. 위 사람은 국제설봉예술협회가 주최하고 설봉예술원이 주관하는 제2회 설봉 전국시낭송 대회에서 시를 이해하고 감동적으로 낭송하여 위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9년 4월 27일 국제설봉예술협회장 한명화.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동식님 수상하시겠습니다. 은상 이동식, 내용은 생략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김종대님 시상이 있겠습니다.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은상 김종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은주님 시상이 있겠습니다. 은상 김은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은상 양성수님, 은상 양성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함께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사진 촬영 가운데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이 안 나오니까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사진이 안 나오니까. 얼굴 잘 보이게.
이럴 때 박수 한번 치는 것도 좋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상자들은 그 자리에 서 계셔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뒤에서 계셔주세요. 이어서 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장은수 시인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상에게는 상금 50만 원과 시낭송가 인증서가 수여됩니다. 너무 뒤에 계시지 말고 앞으로 좀 나오세요. 사진 보이게 밝은 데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쁜 얼굴 좀 보여주셔야죠. 장은수 시인님 준비되셨죠? 금상 조미선, 송종규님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미선, 송종규님. 금상 조미선 시상하겠습니다. 금상 조미선. 위 사람은 국제설봉예술협회가 주최하고 설봉예술원이 주관하는 제2회 설봉 전국시낭송 대회에서 시를 이해하고 감동적으로 낭송하여 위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9년 4월 27일 국제설봉협회장 한명화. 금상에게는 시낭송가 인증서도 함께 수여됩니다. 시낭송가 인증서. 자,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예. 시낭송가 인증서. 예, 같이 들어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금상 송종규님. 내용은 같습니다. 시낭송가 인증서도 수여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촬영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조미선님 같이 하시고 같이 모시고, 모시고 같이 사진 촬영 한번 하시죠. 예, 조명이 어둡기 때문에 얼굴이 잘 나오게 스탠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려주시고요. 이어서 대망의 설봉 전국 시낭송대회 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한명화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영예의 대상 큰 박수 치면서 호명할까요? 영예의 대상 정명숙님, 정명숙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대상에게는 상금 100만 원과 시낭송가 인증서가 수여되겠습니다. 아름다운 모습, 우아한 낭송, 설봉예술제를 빛낼 인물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대상 정명숙. 위 사람은 국제설봉예술협회가 주최하고 설봉예술원이 주관하는 제2회 설봉 전국시낭송 대회에서 시를 이해하고 감동적으로 낭송하여 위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9년 4월 27일 국제설봉예술협회장 한명화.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시낭송가 인증서도 함께 수여하였습니다. 영예 월계관을 씌워주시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릴까요? 예, 축하합니다. 내가 오늘 치는 박수가 나중에 나한테 이자가 붙어서 돌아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진 촬영 끝났습니다. 수상자와 시상자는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하신 우리 최규학 선생님, 장은수 선생님 무대로 올라와서 사진 촬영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정희 교수님 앞으로 나와주시죠. 같이 사진 촬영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나오게, 얼굴 잘 나오게 해주시죠. 예.